큰 놈 나올랑 같다. 막 끊어지네.
그래도 뭐 이거보다 크진 않을 것 같아요.
왜 승윤 씨 왜 이렇게 놀래? 그거보다 커요?
좋다.
오! 뭐야?
해발 1000m가 넘고 사람이 없는 곳이다 보니 야, 더덕 크기도 남다르네요.
뭐지? 오, 여기 이상해.
MBN 나는 자연인이다 윤택입니다.
이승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00만이 되는 그날까지.
가자!
해발 1000m 이상의 높은 봉우리들이 출렁대고 골 깊은 계곡이 흐르는 곳입니다. 이 아찔한 산 중에 단 한 사람, 김영주 씨가 있는데요. 환갑을 훌쩍 넘은 나이에도 젊은이 못지않은 탄탄한 몸과 체력으로 오지를 살아가는 그는 이곳에서 혼자 무슨 까닭으로 무얼 하며 지내고 있을까요?
여기는 고도가 높아가지고 불안 때문에 못 자. 여름에 시내는 열대야에 있으면 나는 겨울옷 입고 자야 돼. 불안 때문에.
군에서 벌목해 놓은 나무를 어깨에 짊어질 수 있는 곳까지 옮기는 작업을 하는 건데요. 지게를 쓰지 않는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선생님 이거 그냥 들고 가세요? 지게를 지어야 되는데 양옆이 너무 좁아. 매지 않으면 안 돼.
어찌 보면 참 고행이 따로 없는 생활이죠. 하지만 이 정도의 불편쯤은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뭘까요? 울퉁불퉁한 이 길을 따라서 그에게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 봅니다.
오, 깜짝이야. 오, 오,
땔감을 구해 집으로 가던 길에 낯선 나그네와의 만남이 이뤄지겠네요.
오.
승윤 씨를 반겨주실까요?
아유, 안녕하세요. 저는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온 이승윤인데요. 아유, 어유, 이 무거운 걸 이걸, 어유.
자네가 들라고?
아, 예, 저기.
좀 이따 가서 지금 일단 무거우니까 내려가서.
혹시 여기 혼자 사시는 분이세요?
어떻게 알았지?
여기.
좀 기다려.
자, 어디 가세요?
집에 가려고.
집. 아.
푸른 초원을 찾아.
아니, 아무것도 없는 저보다 더 훨씬 빨리 가시네. 와. 오. 이거 무거우실 텐데.
여기 좀 쉬었다 가세요.
예, 쉬었다 가시죠. 어떻게 제가.
늘 쉬어가던 곳에서 한숨 돌리기로 하는데요.
아이고.
아유,
아니, 이걸 들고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가세요?
무거우니까 빨리 가야지.
아, 무거우니까. 아.
근데 형님 실례지만 연세가
이제 환갑 지난 지 조금 됐어.
환갑이 지나셨다고요?
환갑은 진즉에 지났지.
저는 진짜 한 50대 초반 정도로밖에 생각 안 했거든요.
아이고, 고맙네.
이거 와가지고 제가 잠깐 이렇게 좀 신세 좀 지려고 왔거든요.
아,
한 2박 3일 정도 제가 어떻게 좀 같이 지내도 될까요?
좋지. 고맙고. 좀 나 좀 도와줄란가?
그럼요. 예. 예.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
아, 벌써 도와드려요?
내가
벌써?
땔감을 옮기다가 말고 또 무슨 일을 하려는 걸까요?
같이 가시죠.
따로 올란가? 조심해서 와. 가만히 있자. 내가 어디서 봤더라?
쉬어가려던 곳과 가까운 곳에서 갑자기 땅을 파는데요.
오, 거기 뭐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더덕이야, 이거.
아, 또, 우와!
아, 좋다.
와.
쓸만하네.
2박 3일 동안 일을 돕겠다는 말에 신이 나서 봐두었던 더덕을 기꺼이 캔 겁니다.
큰 놈 나올랑갑다. 막 끊어지네.
아, 그래도 뭐 이거보다 크진 않을 것 같아요.
왜 승윤 씨 왜 이렇게 놀래? 그거보다 커요?
좋다. 자,
오! 뭐야?
해발 1000m가 넘고 사람이 없는 곳이다 보니 야, 더덕 크기도 남다르네요.
뭐지? 오, 여기 이상해.
이런 데는 흙이 좋잖아. 흙이 좋으니까
땅이 기름져서 크기만 큰 게 아니라 영양도 두 배라는데요.
이 밀을 안 떨어뜨려야 돼.
네. 아, 잔뿌리요?
그럼 잔뿌리가 영양가니까
아,
뚝 끊어서 먹어봐.
그냥 먹으면 되나요?
그냥,
아, 요거 그냥 이렇게 뚝 끊어서. 오! 와.
맛봐봐.
만나자마자 이 귀한 걸 선뜻 내주시는 걸 보니까 인심이 후한 분 같은데요.
막 힘이 막 솟는데요?
승윤 씨 오늘 일 많이 해야겠어요.
향도 배네요.
그럼 오래 묵었으니까
과연 이 더덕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제가 보겠습니다. 자,
쉽지만은 않을 거야. 그래도
에이, 또 힘하면 또 승윤 씨인데 믿어보시죠.
다 버리겠네.
어우, 더덕 효과 없다, 이거. 야, 효과 없다.
제가 더덕도 먹었으면서 아 이게 뭐예요, 승윤 씨?
무거운 거야 이거.
야, 진짜 무거워요. 이게 제가 엄살 떠는 게 아니라 진짜 무거운 건데 어떻게 이렇게 가볍게 드세요?
원래 중심을 잡으면 가벼워져.
아, 이게 상당하네.
험한 산길을 하루에도 몇 번씩 오가는 생활이니 자연히 따라온 체력이죠. 64의 나이가 무색할 정도입니다.
아, 여기에요?
그림 같지 않나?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자, 이 깊은 산 중에 뜻밖의 널찍한 터가 드러납니다. 그의 집은 해발 700m쯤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화전민터의 옛집을 임대해서 보수하며 사는 겁니다. 10년 동안은 터와 밭을 일구면서 도시를 오가며 지내다가 4년 전부터 정착을 하셨다는데요.
아, 여기가 여기 땔감 모아놓는 곳이구나. 근데 이게 집 보니까 이게 진짜 오래돼 보여요.
120, 30년 됐다고 하지.
120, 30년이요.
아, 정말 세월의 덮개가 곳곳에 묻어납니다. 형태만 남아있던 집에 해마다 새로 흙을 바르고 기둥에 기름칠을 하며 살고 있는데요. 사철 기온이 낮은 곳이라서 추위를 피하는 것에 특히 신경을 쓰는 것 말고는 옛 방식을 그대로 지키자는 주의래요.
이 천장 구조가 옛날 방식 그대로 이게 살아있는 거죠?
전라도에서는 못 보는 구조인데 공간이 떠 있더라고 이렇게.
겨울이나 이럴 때 좀 춥지 않나요?
그래도 나는 이제 저 사이에다가 이불을 얹어놨어.
막아놓으셨구나.
그렇지. 따뜻하게. 껌껌해서 조심해.
옛 방식 그대로 살아가다 보니 이곳에는 전기가 없습니다. 오늘같이 안개가 많은 날에는 한낮에도 방안이 컴컴해서 호롱불을 켜야 하는 생활이죠.
여기가 고향이신가요?
여기는 고향은 아니지. 좀 자리가 좀 좋고 해서 눈여겨 봐놨던 자리야.
아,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일로 오신 거예요, 아예?
그렇지. 그렇지. 아예 온 거지.
근데 여기는 뭔가요?
부엌이지. 예를 들면
본채 앞에다가 나중에 만들어 놓은 부엌인데요. 아궁이가 없어서 불을 피우지는 못하고 살림을 보관하는 용도로 쓰신대요.
이건 천문동. 천문동인데
천문동이요?
재작년 겨울에 집 뒤에서 이 천문동을 발견하고는 그렇게나 반가웠다고 하는데요.
이건 이제 혈압 계열에 신경 계열에 좋다고 하지. 연식이 있으니까 그냥 지금 현재 먹어도 좋아.
또 기침 감기에 아주 잘 들어서 병원 가기 힘든 이 산속에서 술로 담가서 보관했다가 약으로 쓰는 겁니다.
아, 이거 맛 보여주시게요? 아우, 안 그러셔도 되는데.
아니 근데 보통은 컵에 따라주지 않나요? 예?
이야, 맛있네요.
맛있지.
오, 한 숟갈만 주시고 끝인가요?
그래, 한 번은 정이 없지? 그래, 한 번 더 먹어.
이 감기약 구하기가 어려운 곳이니까 이게 귀할 수밖에 없겠죠.
독하지가 않지.
네.
향 좋아 이거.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게 이 꿀이 정말로 좋은 거야.
네.
이건 뭐 직접 그러면 이게 산 게 아니라 직접 하신 건가요?
시중에서는 이런 꿀 구경 못 할걸? 이런 농도 봤어, 이거?
정말 진하네요.
떨어지지도 않아, 이렇게. 위에 기가 막히게 좋지.
아유, 이 떨어지지도 않는다면서 뚝 떨어지네. 어떻게?
아까운 거 하마터면 떨어질 뻔했네. 정말 좋지?
하나도 안 흘렸어요.
잘했습니다, 승윤 씨.
근데 저기 보니까 아니 지금 저를 딱 보고 있는데.
이 산속에 정말로 여자가 없어.
네.
불쏘시개 하는데 신문에 이쁜 사람이 있어.
네.
그래서 불쏘시개는 좀 안 되대.
네.
그래서 불쏘시개보다는
네. 아니 무슨 군대도 아니고 저렇게 누군지는 아세요?
몰라.
아, 모르세요?
그냥 이쁜 사람.
아, 이제 박신혜 씨라고. 예.
아,
예. 저를 보고 그렇게 활짝 웃고 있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나 보고 있는 거지.
아이, 눈이 마주쳤잖아요. 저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그 약간 부인께서 좀 싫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없으니까 괜찮여.
그럼 결혼을 안 하셨어요?
아니, 하긴 했는데 아픈 상처가 있기는 있어. 나중에 내가 이야기해줄게.
아, 네.
벌써 20년도 넘은 일이죠. 그 얘기를 꺼내자면 가슴이 아프니 천천히 얘기하자고 합니다. 집 구경을 하는 동안 안개가 걷히고 점심을 차려 먹으려고 밭으로 나왔는데요.
근데 뭘 많이 안 심어 놓으셨네요.
5월 중순까지는 서리가 오는 곳이라 이대로 놔뒀다가 중순쯤이나 하려고. 여기 부추부터 하고,
네.
오늘 점심 메뉴에는 요 부추가 꼭 필요하다며 챙기십니다.
살균 효과도 있고 또 책에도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 자양 강장제로 해서 남성이 먹으면 그렇게 좋다네.
이곳엔 전기가 없어서 음식 보관이 어렵잖아요. 부추의 살균 효과가 식중독을 예방해줘서 이곳에 와서부터는 대부분의 음식에 넣어서 먹는데요.
우와, 이거 뭐, 이거 웬 고등어랑 오징어예요?
오래 먹으려면 말려놔야 돼.
이렇게 오래 저장해둔 음식에는 꼭 부추를 넣어서 탈이 나지 않도록 하는 거죠.
이거 먹으면 치매에도 좋고 이거 DHA도 있어서 좋다는 거 알지?
네. 네.
산속에서 고등어를 챙겨 먹기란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닐 텐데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어머님이 예전에 치매 걸리셔가지고, 치매는 가족력이잖아. 그래서 나도 나이가 있으니까 조금씩 챙기는 중이야 지금.
아, 그래요? 어머님은 지금 어디 계세요?
정읍에 계시는데 이제 내년이면 100세네.
내년에요.
건강하셔, 아직까지는. 그래도.
어머닌 형님 댁에 계시는데 팔남매가 신경을 쓴 덕에 치매도 좋아지셨대요. 이제 말린 고등어는 불려야 하니까 잠시 물에 담가놓고요.
약밥 해주려고.
아, 이건 뭐예요, 이게?
아, 이게 복령이야. 그 황토 땅에서 나온 복령이야. 귀한 거야, 이거.
이거는
뿌리야, 소나무 뿌리.
아, 이 물로 밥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야, 이건 뭐 밥만 먹어도 건강해지겠는데요?
다 보약으로 했으니까 힘을 쓰거나 많은 산을 가도 지치지가 않아. 그 정도면 됐지 뭐. 그 뭘 보여줄 수도 없잖아.
아무래도 그의 젊음의 비결이 이 밥에 있는 것 같은데요.
저 때문에 특별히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항상 이렇게 먹지. 이제 약재가 조금 달라지지.
항상요?
보약밥과 고등어 반찬 만들 준비를 해서 불을 쓸 수 있는 곳으로 나왔습니다.
어디 가시게요?
아, 김치 내야지.
아, 김치 여기 묻어놓으셨구나.
자, 들고 있어.
2년 전에 직접 키운 배추와 채소를 가지고 처음으로 담가본 거래요. 워낙 수고스러웠던 터라 아끼고 아껴서 먹는 김치라고 합니다.
와, 맛있겠다.
승윤 씨가 마음이 쏙 드셨는지 특별한 날에만 먹던 귀한 음식을 해주고 싶은 건데요. 아이고, 승윤 씨는 밥 될 때까지 못 기다리겠나 봐요. <laughs>
와, 제대로다, 이거.
이거 아침 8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밤 11시까지 끝났어. 100% 유기농. 그래, 맛있을 거야.
자, 아까 텃밭에서 뜯어온 부추를 먼저 넣고요.
오, 특이한 방식이네요.
여러 가지 의미지, 이것도.
어떤 의미가 있나요?
우리 어머니가 많이 했던 솜씨야.
아, 어머님이 이렇게 해주셨었어요?
그 옛날 가난했던 시절에 아버지의 생신이나 형들 생일에 먹었던 음식이죠. 이곳에 살면서부터 넣기 시작한 부추가 더해진 겁니다.
됐어, 이제 이걸로 다 됐어.
아, 여기 또 화로가 있었네요.
여기다 얹어라.
네. 이게 딱이네.
보약밥과 어머니의 고등어찜이 익어가는 사이 잠시 여유를 부려봅니다.
이거 드시면 그 어머니 생각 많이 나시겠어요.
그러지. 예전에 이 치매가 오셔가지고 식구들 중에 나만 알아보는 거야.
이거 어떻게 그 형님만 알아보셨을까요?
글쎄, 나는 6학년 전 학년 동안에 나 교실 한 번도 들어간 일이 없어. 아침에 가면 복도 가서 손 들고 있었어.
왜요?
그 돈을 못 내가지고. 학교에 그 두 번씩 돈 내잖아. 근데 나는 그 돈을 못 냈어. 아마 그것 때문에 마음이 좀 맺혀 있던 모양이야.
다른 형제들은 다 다녔던 거예요?
하여간 나만 어떻게 됐는지 몰라도 그 딱 그 학비 낼 때 아버님이 돈이 없었던 모양이지 뭐. 하, 가슴 아프네 또 그런 얘기하니까.
형들 학비를 내고 나면 그의 몫까지는 없었고 그 지옥 같은 시간이 싫어서 중학교에 가지 않았는데요.
수저 한 개라도 덜 나고 바로 금방에 취직을 했지.
아, 그 어린 나이에요.
그 우리 막내가 좀 머리도 있고 공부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고 해서 대학원은 내가 마무리 해줬어.
그 학비를 다 대주신 거예요? 대학원 학비를?
그렇지. 나는 마음이 뜨뜻하지 정말.
그러면 뭐 혹시라도 그 어린 나이에 뭐 부모님 원망 같은 건 안 하셨어요?
나는 진짜 원망은 안 했어. 치매가 온 상태에서도 우리 영주를 공부를 가르쳤어야 되는데 하면서 어머니 절대 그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저는 후회도 없고 절대 마음 놓으세요. 그렇게 하고 말았어.
이제는 정말 괜찮다고 하시네요. 그를 변하게 한 것이 무엇인지 궁금해집니다.
볼까?
오!
단백질 섭취가 어려운 이곳에서 산골 최고의 반찬이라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인데요. 온갖 진귀한 약재가 들어간 보약밥도 다 됐고요. 자, 이제 평소에 그가 햇빛 좋을 때 쉬는 곳으로 자리를 옮겨봅니다.
아, 야, 좋다.
경치가 좋지.
잘 먹겠습니다. 아,
맛이 있을랑가 모르겠네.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가지고.
이거 많이 먹으면 둘째 볼 수 있겠네.
아, 그래요? <laughs>
아, 이게 그렇게 좋대요? 예, 승윤 씨 많이 드세요. 예. 가난했던 시절 귀한 음식이었던 어머니의 김치찜으로 행복한 시간을 나눕니다.
이 묵은지의 깊은 맛과 이 고등어의 담백한 맛. 최고입니다, 최고.
아, 그래요?
네. 야, 밥 색깔도 좋다. 아,
자연인은 늘 먹는다지만 꽤 생소한 밥인데요. 승윤 씨 입맛에도 과연 맞을까요?
야, 이 약물로 해서 그런지 그냥 뭐 약간 향긋한 맛도 나면서 구수하면서, 야, 이러다 약물 중독될 것 같은데요?
좋은 약물이니까 이건 중독돼도 좋아.
네. 아, 재료도 그렇고 뭐 형님 음식 솜씨도 좋아서 맛있는 거지만 또 요 나무 아래 또 여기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지.
지금과는 다르게 과거는 참 아팠다고 했는데요. 그 때문에 이곳으로 온 걸까요?
내가 못 배운 것도 진짜 서러운데 크리스마스 전날 성경 한 구절씩 외웠었거든. 외우면 빵을 줬었어, 그때는.
교회에서요?
그럼 나는 5구절 내고 빵을 타러 갔더니 빵을 또 타러 왔다고 거지 새끼라고 그러는 거야. 참 내 인생이 참 그랬었어.
지독히도 가난했고 못 배운 서름으로 가득했습니다. 평생 남의 눈치를 보고 사는 것이 피할 수 없는 본인의 삶이라고 스스로를 위로하며 살았는데요. 하지만 마흔이 넘어서 그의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는 일이 찾아왔습니다.
내 친구가 폐병에 걸렸었는데 술 한잔 먹으면서 자기 얼마 못 산다고 나이 든 분들한테 물어보고 했더니 좋은 약이 산속에가 있대. 그 산에 데리고 가가지고 2개월 만에 내렸어. 2개월 만에. 왜 내려왔냐? 얼굴 혈색이 좋아진 거야.
오, 친구분이.
내가 친구 어머니한테 이제 인사드리러 갔었는데, 아, 버선발로 나와서 그 추운 겨울에 아, 나를 맞아주는 거야. 정말로 나 그런 칭찬 처음으로 들었어. 정말 뿌듯했고, 야, 이렇게 좋은 일 하니까 이런 소리도 듣는구나. 정말 기분 좋았어.
어떻게 보면 인생에 처음으로 그 큰 보람을 느끼신 거잖아요.
그러지.
금은방에서 일하면서 돈은 좀 벌었어도 보람이나 꿈은 없었는데요. 친구 어머니의 한마디에 그걸 깨달은 거죠. 그때부터 약초 공부를 시작하고 점점 산의 매력에 빠져서 이곳으로 오게 된 겁니다. 그는 여기에서 그날의 뿌듯함을 날마다 느끼며 삽니다. 자연은 자신을 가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줘 참 좋다는데요. 그가 이곳에 살아가는 이유이기도 하죠.